한 개만 줘.
깨기가 엄청 힘든데, 와. 잠시, 잠깐만.
형아, 뭐야. 우리 올리네. 떨어지긴 했는데.
닌자 딱 죽을 목숨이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형아, 죄송해요.
자, 일단은 제가 아직 6단계를 깨지 못한 상황인데,
형아, 나 6단계, 나 6단계, 나 포션 줘. 점프강.
일단은 6단계는 일단은 뛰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할 수 없습니다.
형아, 그럼 나 줘.
자, 여기가 5단, 잠깐만요.
형아, 황금사과 준다 그랬잖아.
언제?
생사나물. 그러네,
신속이라도 먹어라. 자, 갑시다. 이게 어렵다고요?
어디가?
깼습니다! 뻥이고요. 아무튼. 점수가 중요.
뭐, 또, 아씨, 아까 우리, 형아, 오류 관리님 깼다?
What the heck? 아, 진짜 힘들다.
형아, 내가 도티님이 어렵게 말해서 드로퍼의 신이라는 건 잘하는 뜻이라고.
바보 소리야, 빨리 가.
야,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리니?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왜 때려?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넌 이제 딱 죽을 목숨이다!
이 땅에서 지금 어떡해요?
넌 이제 진짜 죽을 목숨이야. 니 잘 죽어라.
형아, 저희 다이오이 계속 다약하면 돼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빨리 가겠습니다. 와, 7단계를 깰 수 있는 방법은,
이 세상에서 외워보자. 된다.
그렇지! 오랜만에 나왔네, 클래스가 클래스 보소.
아!
저걸 잘했네요.
형아도 아까 뛰어넘었어. 형아, 아까 6단계 넘었는데 나 7단계, 형아 6단계 왜 넘었어?
이제 6단계 깨겠습니다.
난 7단계만 깨면 돼.
자, 일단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슈퍼파워!
빨리 6단계 깨. 어?
니나 6단계 깨시지?
내가 7단계 깨야 돼, 왜? 6단계.
일단은 6단계는 아직 힘들기 때문에 일단 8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바보. 내가.
아니! 아, 한 칸짜리 점프. 아, 진짜 아깝다. 이게, 형, 저도 지금 진짜 못 깼어요, 그때.
아이.
그때 1시간이 걸렸어요, 1시간.
그러면 먼저 황금사과 먹자, 뭐.
한가닥을 앞입니다. 깰 수 있는 방법은 치트를 쓰지 할 수밖에 없어요.
야. 아, 진짜 쓰지 마.
치트 안 쓰고. 형아는 그냥
나 걸리기 싫은데.
신성 포션이라도 먹을게요. 오, 6단계 깰.
아, 여긴가?
어, 꼬리!
오, 진짜? 와, 대박.
그냥, 나 눈 그냥 봐봐. 그냥 막, 그냥 하얀색 올라가는데, 아, 저절로 뒤로 가.
아, 비켜야지! 와, 진짜 아깝지.
저절로 뒤로 갔어.
와.
있어보라. 그래서 형 왜 이렇게 이거 하는 거야?
여러분, 죄송하지만 8단계도 못 깰 것 같습니다.
그냥 안 보고. 형아!
예.
그만해라. 몇 개 줄까?
아니, 자, 8단계는 아직, 이거, 일단은 6단계랑 8단계로 저도 아직 드로퍼의 꼭 고수가 아니어서, 저 일단은 이것부터 일단 캐봅시다.
내가 고수야. 형아, 그러면 사과만 줘, 사과.
사과는 안 됩니다. 쿠파까지 가고 먹어야지요.
형아 준다고 했어.
언제요? 저 준다고 한 적 없었습니다.
아, 준다고 한 게 아니고 한 개만 주면 되잖아. 아니면 닭고기 줘. 아니, 썩은 고기 줘.
싫습니다. 썩은 고기 허기에 걸려서 더 불편해요. 자, 일단 8단계 깼죠? 이게, 이거 뭐지?
봐봐, 나 사과류라도 써.
이거 뭐지? 이거 뭐야?
형 속도 사라졌네. 나 사라졌어. 사망해서 사망.
아, 와, 이거 진짜 오래 걸린다.
형아, 나도 이거 가자. 왜 세상에서, 아, 왜, 망다발 내가 원래 뒤로 왔다고.
이게 가는데 제일 불편한 게 빨리 가야 돼.
형아, 나도 줘. 어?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야.
나도 줘.
대체 그 바위?
아니, 안 됐어! 안 됐다고! 형아, 있어봐.
대체 이제 그
형아, 한 개만 줘, 목숨. 나 목숨 없어.
하나도 없어.
두 개만 줘, 스테이크.
아, 진짜 짜증나.
벌써, 아, 왜 형아, 아저씨 이거.
자,
우리, 진짜 왜 이러냐. 진짜 누가 만든 잘 되긴 잘 되는데, 이게 어려웠다는 내가 마음에 안 들어.
몰라. 말도 똑바로 하고 말해라, 전화. 호잇, 호잇? 아, 구단은 진짜 만만치가 않아, 만만치가.
내가 고단이 낀 적 있는데. 아, 미친 사람.
여러분, 제 실력이 어디까지는 알겠습니다. 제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일단은 다 깨지는 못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오늘 여기까지만 오늘 쉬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대신에 이거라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아직 웃긴 게 더 남아있습니다. 일로 와보세요, 지현씨.
아, 빨리 깨야 된다.
아니요, 칼로 죽이라는 게 아니고요.
나 먼저 나 이거 깨야지, 뭐.
자, 오늘 진짜 그래도 사과 열매로 제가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끔빡까지 일단은 지원이가 만나러 가봅시다. 지원아,
오, 끝나, 끝나, 끝나. 아우,
빨리 와.
형아 왜 걸었어? 무슨 있어야지.
일단 저 당신 만나러 가고 있는 건데.
나 계속 내려가야 돼. 형아, 왜 계속?
일단은 여기가 12단계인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12단계! 형아, 아니야!
야, 이거 진짜 못 깬다.
형아, 빨리 올라가서 아까 전으로 돌아가.
오늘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못하는 형아.
당신이 더 못하는 주제에 그런 말 자격이 있어. 이거 뭐지?
엔더맨!
뭐지? 님 어디 있어요? 저 체력 끔빡까지 있는데.
나
님 어디 있냐고.
아니야!
오늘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아, 있어봐, 형아, 있어봐.
보이?
형아, 있어봐, 형아, 있어봐.